반갑습니다. 4월 10일 해외선물 크루드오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브리핑할 때 급등을 한 뒤에 이쯤에 왔을 때 브리핑을 했죠. 어제 오후. 그래서 이 지점에서 제가 브리핑을 했습니다. 어저께는 이쪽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어갈 때 이까지 좀 내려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방의 기회를 보라고 했는데 하방의 기회가 있었느냐고. 하방의 기회가 별로 안 보였어요. 물론 한 이쯤에는 하방을 한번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여기 하방의 기회냐? 이거는 잡기 어렵습니다. 급등해 버리는데 여기 어떻게 이어서 내가 뭐 진입해 가지고 하방으로 묶겠느냐? 단지 여기 오면 이까지는 되돌릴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여기는 박스권이에요. 되돌리면 이쪽에서 상방 진입을 보는 거지. 여기서 이걸 잡아가지고 신입니까? 이거 어떻게 잡아요? 못 잡습니다. 이거는 그냥 지켜만 보는, 여기서 이 구간은 지켜보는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이까지 왔을 때 다시 반등을 보는 게 차트를 보는 방법이에요. 이거 못 잡습니다. 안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만약에 진입을 했다, 여기서 하방으로 보고, 그러면 이까지의 고통, 한번 봅시다. 270, 27.50, 여기가 26, 26.50, 이 150틱 정도 되는데 이걸 어떻게 견뎌요? 300만 원인데, 한 계약만 300만 원인데 이때는 다 청산하게 돼 있어요. 이게 못 견딘다고요. 설사 이까지 온다 해도 뭐 깡통이 돼버리는데. 그래서 이렇게 급락을 바라보기는 아주 어렵다. 이거는 잡질 못한다. 그러면은 즉각 급락하면 반드시 반등을 줍니다. 바로 빠지는 경우가 드물어요. 이까지 어떻게 바로 빠져요? 무슨 힘으로. 그래서 이때는 반등을 본다. 이거는 적정한 때 진입하는 거예요. 이때. 이런 때, 이런 때. 이것도 또 대응하기 어려워요. 푹 떨어지면은 뭐 겁이 나서 또 뭐. 근데 이제 오늘은 그래서 어저께 어떤 리뷰는 이 정도 하고요. 그러면 오늘은 그럼 어떻게 될 거냐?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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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또 급락을 했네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이리 올라갈 때 제가 말씀드린 게 하나 있죠. 이어서 올라갈 때 여기까지 빠져야 되는데, 그렇죠. 이거는 분명히 이 정도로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갔잖아요. 미달로 갔잖아요. 미달로 강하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럼 미달이니까 파동을 세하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되면요, 이까지 안 오더라도 한번 다시 확인하러 내려오고 가요, 가도. 이런 거는 좀 있거든요. 어쨌든 그렇지 않더라도 이까지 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방의 어떤 추세가 아직 지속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바로 절대로 안 내려옵니다. 이렇게 강하게 내려온 힘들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내려와도요, 반등 반드시 줍니다. 오늘은요, 하방을 보는 날은 아닙니다. 상방을 봐야 되고요. 전체적으로 상방을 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 정도 이상은 반등을 줘야 되는 그런 이제 모양입니다. 기회가 되면 상방 진입, 여기 올라갔잖아요. 이거 저점 안 빠지고 이어서 왔다 갔다 하고 길게 가면은 상방 진입 한번 노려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봐집니다. 그동안 제가 브리핑 했던 내용들을 한번 보세요. 뭐 뒤에 그 말하고 다르게 움직인 경우가 있었는지 보시고 스스로 공부하시고 공부는 해야 됩니다. 꼭 공부한 내용을 확인을 하고 실전 투자로 확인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모의 투자나 내가 예상했던 그런 그림들을 보시라고 실전하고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
파동들 이런 걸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기술적 분석 간단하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파동을 보면 직각 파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뿍 직각 파동을 안 주고 그냥 뭐 직각으로 뿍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직각을 종종 자주 보입니다. 그 파생이나 이런데 직각 파동 그냥 막 사정없이 뽑아버리는 이런데 또 이런데 이런 파동이 생기잖아요. 그것도 이제 어떤 추세와 반대쪽으로 그런 파동이 하나 팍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진입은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런 직각 파동이 나오면은 이거 반등을 반드시 줍니다. 이렇게 주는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것처럼 그냥 직각으로 반등을 한번 주는 경우가 있고, 여기까지 떨어졌잖아요. 팍 올라가 던지잖아요. 이런 케이스 1, 이런 거는 대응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이건 여기까지 떨어지면 여기서 뭐 어떻게 뭐 상으로 할지 하로 할지 매수해야 할지 잘 모르지만, 이런 경우 한번 보세요. 이게 푹 떨어졌잖아. 반대로. 그러면은요, 이걸 적어도 5파동 정도 만듭니다. 만들고 또 뭐 요렇게 이렇게 반등을 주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이것처럼 그런 경우거든요. 그럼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주고 이제 이렇게 내려온 케이스고요. 직각은 직각의 형태로 계속 직각을 만들고 가지 않습니다. 이 조정을 주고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거 한번 살펴보세요. 직각 파동. 그러면은 진입의 어떤 기회를 어떻게 삼아야 되는지 이런 어떤 계산이 나오거든요. 살펴보시면. 이거 하면은 진입이나 또 대응에 아주 도움이 되는 직각 파동. 직각 파동 후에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이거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말에 한번 관찰해 보시면 또 좋은 어떤 아이디어가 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직각. 자주 생깁니다. 직각. 이어도 직각이 생기고, 이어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고, 뭐 하루 만에 직각 파동이 세 번이나 나왔잖아요. 제일 공포스러운 게 또 직각 파동이에요. 이거는 갭으로 쎄 날았고, 이것도 직각이고요. 직각과 갭이 뭐 동시에 뭐 일어난 거고 아주 많아요. 이건 갭으로 떨어졌고 이것도 뭐 직각이고. 이럴 때는 어떻게 바로 가지 않는다. 움직였다 간다. 이걸 명심하시고 뭐 대응 요령은 각자가 한번 뭐 개발해 가지고.